대통령 되더니 왜 말이 없냐 지금 이렇게 따진 사람이 많아요.
네.
결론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게 돈이 많이 드는 거긴 한데 일단 선지급하고 책임지고 정부가 구상하자는 얘기를 입법으로 하자고 그러다가 결국은 그때 당시에 정부가 반대를 했던가 그래서 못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그거?
보상받는 게 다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30% 정도라도.
선보상해달라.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전세 보증을 해준 경우는 어차피 보증 책임을 이행을 하니까 허그가 하고 있나요? 하여튼 다 책임을 지는 건데 지금 보증이 안 된 게 문제잖아요. 지금 보증이 안 된 거 개인적으로 가서 사기를 당했는데 이거를 또 어떻게 정부에서 좀 선지급해주고 나중에 구상은 정부가 하든지 해라. 당신이 그래놓고 대통령 되더니 왜 말이 없냐 지금 이렇게 따진 사람이 많아요.
네. 야당 시절에 약속했던 거 아니냐 우리 민주당이 그랬을 때 예산도 필요한 겁니다.
네. 그거는 그러니까 예산도 필요하고 그거를 그럼 좀 준비를 해가지고요. 별도로 보고를 한번 하든지 한번 하시죠.
예, 대통령님, 이거 정책실하고 당 정책위하고요.
네.
초안 가지고 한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공식적으로 약속한 건데 약속은 지켜야겠죠.